프로 농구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범죄 소식입니다. NBA G리그 스톡턴 킹스 출신의 전 농구 선수 챈스 코만치가 라스베이거스에서 일어난 살인 사건에 연루되었다고 자백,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전 여자친구와 공모해 워싱턴주 출신의 여성을 납치한 뒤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스물일곱 살의 코만치는 키 이백육 센티미터의 센터 포지션을 맡고 있으며 명망 높은 애리조나 대학교에서 엘리트 코스를 밟은 후 이천십칠 년 NBA 드래프트에 이름을 올렸으나 아쉽게도 지명되지 않았습니다. 그 후 G리그 멤피스와 클리블랜드 소속팀을 거쳐 터키의 아나카라 디에스아이 팀에서도 활약했습니다. 서부 해안으로 돌아와 스톡턴 킹스와 함께한 그는 데뷔 시즌인 올해 사월 블레이저스 소속으로 경기에 나서 이십일 분을 뛰며 칠 점과 삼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이번 시즌에는 십삼 경기 평균 십사 점, 칠 리바운드로 준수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의 선수 경력은 사실상 끝이 난 듯합니다. 전 여자친구와 협력하여 라스베이거스에서 한 여성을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스베이거스 법원 문서에 따르면 코만치는 십구 세인 전 여자친구 사카리 하든과 함께 농구 시즌 중 살인을 모의했습니다. 해당 사건의 피해 여성은 이십삼 세의 의료보조원이자 워싱턴주 레이크우드 출신인 마라이나 로저스로 조사 결과 로저스와 하든은 성산업에 종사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코만치는 약 일 년 반 전 dating 앱을 통해 하든을 만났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몇 달간 연인 관계를 유지한 뒤 헤어졌으나 연락을 지속했습니다. 하든은 경찰에 코만치가 자신을 향한 사랑에 눈이 멀어 어떠한 요구도 들어줄 것이라 생각했다라고 진술했습니다. 살인 범행의 동기는 하든과 피해자인 로저스 사이에 있던 사소한 갈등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든은 로저스가 자신에게 롤렉스 시계를 요구하며 거절할 시 해칠 것이라고 위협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하든은 로저스가 동일한 물건들을 구입하며 불쾌하게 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코만치와 하든은 지난 십이월 일일부터 텔레그램을 통해 살인을 계획했습니다. 처음에는 코만치가 자신의 친구인 트레에게 로저스를 살해하도록 부탁했지만 거절당하자 삼천 달러를 지불할 의사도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 계획도 무산되자 하든과 함께 직접 로저스를 살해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스톡턴 킹스의 라스베이거스 G리그 경기가 끝난 직후 하든은 로저스에게 천 달러를 주겠다며 코만치와 함께 더블 데이트를 하자고 유혹했습니다. 그들은 술을 구입하기 위해 잠시 들렀고 로저스가 차에 타 있는 동안 계속 음모에 관한 문자를 교환하며 살인 계획을 이어갔습니다. 주차된 차 안에서 로저스는 특별한 성적 취향을 만족시키기 위해 손을 케이블 타이로 결박당하는 행위에 동의했습니다. 이후 코만치는 케이블, 하든은 자신의 손을 사용해 로저스를 목졸라 살해한 후 피해자의 시신을 네바다 사막의 바위 틈에 은폐했습니다. 그 후 하든이 허위 실종 신고를 하고 경찰과의 접촉을 피했으나 경찰은 문자 메시지와 위치 추적 데이터를 통해 두 사람에 대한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사건이 법정으로 향하면서 코만치가 보낸 것으로 알려진 끔찍한 문자 메시지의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목을 부러뜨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의 목을 조를 수도 있어. 튼튼한 줄만 있다면 내가 뒷좌석에서 해줄게. 영화에서 살인자들이 하는 것처럼 말이야.
코만치의 변호인인 마이클 골드스타인은 법정에서 추가 정보가 나올 때까지 구체적인 발언을 피하고 있습니다. 하든은 오십만 달러의 보석금을 감당해야 하며 이월에 법정 첫 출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스베이거스 메트로폴리탄 경찰국에서 코만치의 납치와 살인 혐의를 공개하자 스톡턴 킹스는 곧바로 코만치를 해고했습니다. 구단 측은 스톡턴 킹스, 새크라멘토 킹스의 NBA G리그 소속팀은 오늘 챈스 코만치를 해고했습니다. 라는 짧은 성명을 통해 선수 해고 사실을 알렸습니다. 코트에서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팬들의 환호를 한몸에 받던 코만치는 이제 법정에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할 처지가 되었습니다. 스포츠 선수로서의 영광과 살인범으로서의 충격적인 혐의 사이에 극명한 대조는 성공의 불온정적인 성질을 나타내며 정의의 손은 어디에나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일깨웁니다. 한 재능 있는 선수의 실망스러운 몰락은 모든 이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